처음 삼으로 시작함.
와, 개신기해.
어,
비밀번호 알려줄게.
문 살짝 열고 갔다가.
친구 별거 아니네. <laughs> 아 진짜 진짜 그랬어요.
아, 네.
전 보석이 형 빨리 은퇴시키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대낙해줄 사람 없어요? 티케이엘 차두리 금카보다 빠른 피파 대낙. 지금 구글에 검색하세요.
한잔 하시죠.
네.
아, 예.
잘
나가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만수무강하세요 다들.
벤츠 선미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이.
휴지응.
예.
어우, 말할 때마다 가슴에 진동을.
근데 저 사람 자꾸 시비 걸 걸린다. 아까부터 A료?
실제 친구.
어.
아, 진짜 실제 친구.
아, 실내, 아, 실내 친구야?
아,
실제 친구.
이름 뭐야?
아, 그런 거.
아.
이름 뭐야? 형이 놀려줄게.
재민, 송재민.
재빈이.
재민아. 씨발.
재빈아, 친구 여기 왔는데 백 개라고 싸라, 임마! <laughs>
시경이 공공년생.
진짜 공공.
믿어주죠?
뒷자리 처음 삼으로 시작함.
와, 개신기해.
어, 아이고.
와!
아, 이거 한잔 합시다.
이제 안 오시나 보다. 야, 방송하자, 이제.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상당히 피파 오래됐는데 한 삼 년 되지 않았나, 이제?
이 년, 이 년 됐을걸, 이 년?
생각보다 별로 안 됐네.
응.
그 처음 했을 때 존나 잘했다고. 어, 이 사람 누구야 누구야 했는데.
그린 시절.
어?
엑소더스 그린.
근이었어? 아, 진짜 근본 없었네.
아, 여기 그거였어. 장.
근데 부장은 잘했어. 따가지 없이 한다고 막. 근데 네가 존나 거의 패드립 했잖아. 술 먹을 때.
제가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아, 패드립까지. 오, 쉣.
나 간재인 형님한테 꼴 먹고 에어컨 떨궜잖아 집에서.
여자거. 아, 그 존나 레전드 사건인데 모름?
피파 안 해가지고.
그때 군인이었잖아.
나중에 봤음.
일월에 전역했어, 일월에.
아, 그럼 군대 전역하고 피파 시작한 거야?
난
그냥 혼자 하다가 한 이십 년 때부터?
응.
근데 그게 있어.
아.
피파를 내가 잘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애들이 존나 못하는 것 같아.
음.
뭔 느낌인지
음.
<laughs> 어, 알 것 같아요.
알지? 어?
나도 하다가 갑자기 내가 보석이 형이길래 친구 별거 아니네? <laughs> 아, 진짜, 진짜 그랬어요.
아, 네.
볼리션 길드에서 세 명 모집해가지고 보석이 형 저격했거든?
음.
그래가지고 보석이 형 저격을 한 명씩 들어갔다?
걔 다, 다 졌어.
세 명 다 지고 그냥
<laughs>
재밌지?
네. 재밌습니다.
이게 재밌지?
아, 개꿀이네.
와이프가 피파 프로 애들은 왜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이냐고.
스물세 살? 맞는데요?
와이프분께 주먹 한번 보여드려. 야, 시경이는 사투리가 안 심하다.
아, 그래요?
아니, 난 진짜 처음에 부산 사람들 처음 와서 놀랬다니까?
처음 보면 진짜 심하긴 해.
군대에서 개 놀래.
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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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처음 가서 선임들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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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는데?
부산 선임들 특히 빡세.
이게 뭐라는 얘기. 얘기를 블루베리 스무디 하라 그러면 못한다?
해야 돼요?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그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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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경상도지. 담배 안 펴도 돼, 근데?
누우면 자? 피고 와. 비밀번호 알려줄게.
문 살짝 열고 갔다가.
<laughs> 아니, 당신 집인데요?
그 핸드폰 번호 없으니까.
칠, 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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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가
아야야야야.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니요. 근데 전자담배를 샀거든요? 근데 전자담배 일 초 피고 연초 펴야겠다 해가지고 전담이랑 연초랑 두 개 펴요. 전담 피고 저 면상이라 뱉어요, 맨날.
아직 안 갔구나.
야, 빵댕이 존나 크다.
진짜 카다시안 게임 진짜. 진짜.
아시안게임 본선 하겠다고요? <laughs> 제 할 바 아니고요?
아니 근데 그 한 명 뽑히는 게 난 그 사람이 불쌍, 불쌍하다 생각해.
아.
아, 좀 무게감이 개빡셀 것 같은데.
윤창근 국대 됐을 때 떨어진다? 창근님, 아니 군대 갔다 왔다고 족같이 하는 채팅창. 아 씨발 간절함이 없으니까.
아.
근데 준혁이는 군대 가야 된다고 하시는데 다 가야 돼요.
준혁이 뿐이 아니고요.
많아요 갈놈들.
다. 예, 다.
예. 저 잠깐 나가 있으라고요? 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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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 애가 컴퓨터. 아유 씨발 죄송합니다. 아니 컴퓨터에 붙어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한 병만 더 먹고 나 집 출발.
저희 먹겠습니다, 형님.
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아 씨발 뭐 하나 더 시켜야겠다. 씨발 이거 프레시한 걸로 좀 시킬게.
무슨 줄 알아? 감자, 감자튀김이야.
감자튀김, 해시 브라운, 버팔로 윙 이런 게 다 세트.
감자튀김도 그냥 감자튀김 말고 그 알지?
외지 감자?
아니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이렇게 동그란 거 맛감자 그거 좋지.
아, 그거 그거. 그 진짜 돈가스 시키면 나오는 거.
알지 알지. 아 진짜 맛 칼럼니스트 거의 경교인. 에어컨 끄니까 덥냐?
아, 진짜
덥지?
네.
그만할래 했는데.
어, 확실히 사톤즈는 빡세긴 하다 진짜.
창근이 그때 축구할 때 삼 분 뛰고, 아, 오 분 뛰고 바로 injury prone.
원래 골키퍼해?
뭐
아유? 원래 수미, 수미 뛰는데.
안산 부스케츠였거든요. 형도 맨날 그거 뭐냐 공방 그 중계하면은 단추 이슈 존나 많잖아요.
야 큰 거 주더라 그 다음에. <laughs> 호형한테 카톡 왔음. 단추 발사하라고. <laughs>
다들
아, 아니,
그
올해
똑같,
갤럭시였잖아.
달성하고 싶거나 이루고 싶은
똑같잖아.
아니요.
목표
아니,
전
있으세요?
준호 나가고 우승이죠.
퍼펙트였잖아요.
웃음?
그거 우승.
목표 뭐예요?
월 일억이요.
전 보석,
저는 저 해설 고정이요. <laughs>
전 보석이 형 빨리 은퇴시키고 싶습니다.
아야 그럼 우리 표창 게임 한번 할까?
아, 아, 씨.
간단하게.
의리 말고, 어,
사다리?
어, 사다리?
사다, 사다리 괜찮네.
괜찮은데?
사다리 괜찮은데?
음, 거기에.
제발. 나이스!
잠깐만! 도전 안 했다. 도전 안 했잖아. 맞죠? 도전, 오케이. 도전 공략 오케이. 다시.
도전!
나.
나이스!
아.
삭스. 와!
와.
와, 씨발, 남자끼리 처먹 내려고 있네.
아이 장만보 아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
오천 원.
정신 괜찮아요? 정신.
아니, 그래도 카메라에 나오셔야죠.
아니, 술은 내가 먹었어. <laughs> 아니, 술은 에이.
안 된다. 너 일로 와. 제일 왼쪽 분 연세가 스물세 살이야.
아, 저요? 근데 연배요? 선생님? 저 스물세 살인데요. 공공년생. 밀레니엄 베이비. 예.
<laughs> 씨발, 자기 말로 존나 웃기네.
아니.
형님, 만보 형님. 내 이번에 전주 가서 여자친구한테 나 풍자 닮아서 물어봤거든요? 닮았대요, 씨발. <laughs>
객관적으로는 닮진 않았는데?
아, 닮았대? 예. <laughs> 여자친구한테 인격모독 몇 번 당해봤어요.
많이 슬프니까.
그 예전에 쇼핑을 가가지고 자기가 번건이 모자를 하나 사고 싶대.
아,
번건이 모자를 자기가 써보길래 나도 한번 써볼게. 그랬더니 내가 썼거든? 번건이 모자를. 여자친구가 뭐라 했게.
뭐라 했어요?
와, 오빠 오늘 존나 못생겼다. <laughs> 아, 그럼 우리 갑시다 이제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오늘 어, 마무리 짓고 여러분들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재밌게 먹었어, 오늘 여러분들.
아,
인정. 어우, 백 명들
감사합니다.
내일, 내일도 월요일이니까 여러분들.
계속 왔네.
그래, 얼른 가서 자라.
음, 자야지.
아,
우리도 자고, 여러분들 자고. 내일도 원래 보던 시간대 봅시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갈게요.
그냥 님.
아이고, 우리 그냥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리액션 술 안 먹었구나.
잘 먹었습니다, 형님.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잘 먹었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오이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